안녕하십니까.
또 뭘 그래 또 잔뜩 들고 오십니까?
아니,
예?
태울 고기들입니다.
아, 태울 거요.
예.
아, 아, 좀 뭐 영양가 있는 거 들고 오신 줄 알았더니, 아, 아 이것도 감사한 일이죠. 아우, 예, 잘하셨습니다. 다음부터는 이왕이면 좀 영양가 있는 걸로 좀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헤이, 야, 이거 참. 이번엔 그동안 좋으셨습니다. 이, 이제부터 이제
야, 길이가 잘못 계산했네요.
손만 하나 변상하십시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그 오늘 식사는 어디로? 통수?
아, 전화 한번 해볼까요?
양배추, 양배추 한번 갈까요? 예, 예. 양, 지금 전화해도 되려나?
몇, 지금 몇 시, 열 시 전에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은 그러면 양배추 가서 집밥을 한번 드시죠.
한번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래요? 겨울이라서?
그냥 아니라 손님이 없으면 안 하는 거예요. 음.
아하, 이, 이목수님.
네,
지금 똥과 된장을 구별을 못 하신 겁니까?
네. 뭐, 뭐, 뭐라고요?
똥과 된장을.
아, 뭐, 말씀하십시오. 네.
아, 소파가 이걸 쓰면 참 안 됩니다.
아, 그, 어?
이거는, 네, 네.
아, 맞네요. 어, 포부스네.
그래서 나무가 가라지는 겁니다.
아, 그랬구나.
아까 날아가는 이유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동그란 것들은 에프티는 얘가 나무가 가라져요.
포부스네. 네. 네네네. 그러네요. 진짜 이거는 어, 네. 구분을 못했습니다.
나,
아, 이런.
아, 오늘 왜 이러십니까? 아, 좋습니다. 이런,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제가 나와도 이게 재미가 있죠.
아, 아,
너무 잘하시면 재미가 없죠. 저, 저에게 욕받이가 있어야 저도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고 간단 말이죠.
그러네요. 아, 이런 진짜 치명적인 실수를 하다니.
아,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
아,
제가 요즘 히스테리를 어디 풀 데가 없습니다.
네?
히스테리를 풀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목수님이 협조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어, 뭐였는데 그게 그렇게 많이 찼지?
오, 야, 저 밑에, 밑에, 밑에 걸,
이거 뺄까요?
밑에 걸, 예, 빼시고 툭 눌짜서 많이 안 찼네요. 아이,
아, 안 샀습니까? 어? 아, 안 샀네?
에이, 그, 그, 뭐, 뺀 김에.
오래 안 거예요. 안 할까요?
아이, 빼시죠. 어차피 뺀 김에. 예. 오, 오, 어, 그리고 제법 되네. 아,
많을 줄 알았더니
팔십 퍼센트요?
팔십 퍼센트였어. 딱 만지니까 그쪽이 두둑하더라고요.
빵빵해. 아, 그래요. 그 한번 안 불어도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될것 같아요.
아. <laughs>
다시 한번 가지고 이렇게 그냥 한 번 빠지면 음, 잘 떨어지면 좀 어떡할 수 있으니까 확인 많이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백십일은 뭐예요? 불시여서처럼 잘 터진 거.
이 목사님 또 추천해 주실 만한 여행지가 좀 있을까요?
여행지가요. 근데 어,
네네.
네.
사선으로 보이는
지금 이제 또 요령인데,
네.
뭐 하신 겁니까?
여기 가운데
가에는 나중에 마지막에 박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안 맞으면
이거는 뭘로 잡으신 거예요?
요 가에 여기.
여기. 예.
예, 그죠. 벽부 아니 그게 아니죠?
이걸로
그 아 제일 마지막에.
왜냐면 안 맞으면 앞으로 당겨내야 되니까 망치로 통통통 당기면 빠지거든요.
큰 네. 네.
음, 일단은 이걸로 하든 저걸로 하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부터 맞추고
이걸로 상관없는데, 일단은 가장 정확한 거는 요거다.
네네네. 네. 다, 어, 뭐, 예, 그렇죠.
네, 일단 이렇게 대충 한 다음에 흩어 아니
저런 거는 각도가 약간 더 틀어질 수도 있고 해서 정확도가 테이블소보다는 떨어집니다.
예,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왜냐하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이 목사님 한번 나와 보실래요?
그래서 뭐 정확한 거를 만들고 싶다면은 아무래도 table saw를 사용하는 게 더 좋긴 한데, 이제 다 기계이기
네.
여기 이제 우리가 치수로 보는 것도 중요한데, 요 감독님 제가 찍어 드릴 거예요.
때문에 이제 다 다르긴 한데 어쨌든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시면, 눈, 이게 이제 우리 눈 레벨인데, 보세요.
그러게.
아, 그러니까 큰일 나죠.
요 모서리랑 요 모서리랑 눈으로 이렇게 크로스를 딱 한번 시켜 보시죠.
어, 한 장도 지금 안 됐는데 두 장을 한 번에 뭐 전문가는 아니면 뭐 정말 노하우가 많이 쌓인 사람은 할 수도 있겠죠.
예, 눈으로, 눈으로. 그렇죠. 이제 저게 안 맞으면 뭔가, 그렇죠, 그렇죠.
지금 지시죠.
예, 그렇게 눈 내미를 보셔야 되는데, 그죠?
아, 맞네요.
좀 차이가 있죠.
네, 이게 확실히 오 밀리미터 차이가 있으니까.
그렇죠.
사용하시는가?
그게 이제 몇 미리 차이 눈으로 보여요.
사용하시는가요?
예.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안 맞으면, 안 맞으면,
하시기 전에 연습, 그러니까 딱 세팅해놓고 돌리지 말고 연습해보시고 재보면서 연습해보시고 하시죠.
어, 어, 안 맞으면 제가,
네.
하실 때 저를 부르십시오.
빼야 돼, 너무 빠져서.
아, 그런가요?
어차피 테이블 사용은 하셔야 되고요.
아, 그러네요. 저걸 빼야 되네. 그렇죠. 요, 요렇게 빼내 주시면 돼요.
실수 나왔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시켜버리면 얘가 안 움직이니까. 그래서 정확히 됐을 때 고정시켜 주시면 주-, 중요합니다.
혹시 그걸 표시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테이블 더 쓸 거니까.
그렇죠. 이걸 할 거면 당연히 표시해야 되는데 테이블 할 걸 좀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요?
성목님 많이 바쁘신가요?
아니요.
그러면 절 위해서 뭘 하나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어떤 걸 위해서?
<laughs> 여기 오셔서 여기 받침대로 이렇게 그냥 박스를 하나 발디들 판때기 하나 만들어 주세요. 제가 딛고 올라가게.
알겠습니다. 구조는 어떤?
그냥 그 요 밑에 이런 거 수납할 수 있게끔 해서 딛고 올라갈 수 있게끔.
알겠습니다.
네. 나중에 막간을 이용해서. 네.
알겠습니다.
뭐가요?
그래서 요걸 하실 때는
부러지는 게 아니구나.
예, 그게 애지간해갖고 안 부서집니다.
안 부러집니까?
그럼요.
하실 때 발이 이렇게 있어요. 하실 때
오, 단단한데?
아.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단단한데? 아,
해서 이렇게 잡고
그렇죠. 잡고 가는데,
가는데 양손이 여기 가면 안 되니까 이 손을 잡아두고 옆에 있는 걸로 이렇게 사선으로.
그렇죠. 가면 안 되고 또, 또, 네. 아니, 이거는 필요 없어요. 손이 갈 수 있잖아요. 손이. 손이 갈 수 있는데 이거는 손이 못 갈 때, 좁을 때, 내가 손을 대면 손이 잘리니까 손 잘리지 말라고 하는 거고, 이 손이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때는 내릴 때 준비하고 밀착, 밀착과 전진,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두어줘도 되고
아유, 좋습니다. 네. 아이, 잘 잡아 놓으셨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음.
숨기고 만세 하고 끝입니다. 요거를 한 열 번 하시죠.
네.